저희가 이제 매주 다루고 있는 게 코로나19 상황입니다. 이번 주도 좀 코로나19 상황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지금 좀 헤드라인을 장식하고 있는 이슈가 코로나19 백신 이상 반응입니다.
아, 네네네.
좀 이상 반응 좀 어느 정도인지 정리해 주시죠.
네, 지금 말씀하셨듯이 가장 핫한 이슈 중에 하나인 것 같아요. 지금 백신이 이제 국내에 들어오면서 접종이 시작됐고, 그러면서 이상 반응에 대한 얘기들이 계속 쏟아지고 있는데,
네. 네.
네.
7일 0시 기준으로 지금 3,689건이 이제 이상 반응으로 집계가 됐습니다.
예.
네.
그 중에서 이제 안타까운 사망 사건도 한 건이 추가, 총 8건이 추가가 됐는데, 지금 보시면 3,689건 중에 98% 이상이 흔하게
경증이에요, 경증.
경증.
약한 증상이 나타나는, 약간 두통이 있다거나
네, 두통이나
네.
열이 좀 오른다거나 이 정도였고요. 아나필락시스라는 이게 좀
음.
아나필락시스, 네.
어려운 단어라서 제가 찾아보니까 중증 알레르기 신체의 과민 반응이라고 합니다.
음.
네.
이게 한 33건, 그리고 경련과 같은 중증 의심 사례 5건이 나왔는데, 여기서 좀 짚어볼 거는 화이자 접종하고 신고된 건 18건밖에 안 됩니다.
음. 네. 음.
지금 그 아스트라제네카 접종 신고가 이제 대부분을 차지하고 있는데,
네.
네.
좀 아스트라제네카에 대한 불안감이 좀 커지지 않나 하는 좀 생각이 들고요.
음.
그중에서도 지금 문제는 이제 65세 이상 그리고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증상이 좀 나타나고 있기 때문에 이제 나이 많으신 분들, 이제 지금 우리 정부에서도 65세 이상에 대해서 아스트라제네카를 접종할지 말지,
음.
검토를 있는 거죠, 네.
지금 검토를 계속하고 있는 상황이라서 그거에 대한 이제 이 65세 이상 되시는 분들의 관심이 좀 많이 쏠리고 있는 모습입니다.
네, 그래서 지금 좀 여러 사람들이 혼란스러워하는 게 그러면 기저질환이 있는 사람들이 과연 백신을 맞아도 되는 건가 좀
음.
네.
불안하다라고 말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좀 정부에서 좀 어떻게 지침을 내리고 있죠?
음.
현재 요양시설, 요양병원 입원자들만 접종을 하고 있는데 이 환자들이 대부분 기저질환 환자들입니다.
그렇죠?
네.
정부 관계자의 설명에 의하면 일반 독감 예방접종에서도 기저질환 환자를 1순위 접종으로 한다고 합니다.
네.
왜냐하면 기저질환 환자가 접종을 했을 때랑 접종을 안 했을 때랑 비교해 봤을 때 접종을 했을 때가 더 효과가 있기 때문에 접종을 해야 된다는 것이고요.
음. 예.
또 임상실험에서도 기저질환 없는 환자와 기저질환 있는 환자를 비교해가지고 접종을 했을 때 면역 효과에서 큰 차이가 없었다. 둘이 동일했다. 그래서 만성질환자에 대해서도 예방접종을 권고하고 있다는 입장이고, 다만 좀 의식이 안 좋거나 37.5도 이상의 발열이 있는 환자에 대해서만 접종을 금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이고요. 근데 말씀하신 것처럼 지금 사망자들이 좀 나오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인과관계를 살펴보고 정부에서 대응 방안을 지켜보겠다고 발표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근데 이 지금 코로나19 백신과 관련한 백신 접종과 관련해서는 이 언론 보도들의 문제점을 지적하는 전문가들이 대다수입니다. 지금 우리가 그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맞고 나서 이상 반응 어쩌고 하는 기사들이 쏟아지고 있잖아요. 근데 딱 제목이 그래요. 몇 명 접종, 이상 반응 몇 명, 몇 명 사망. 이게 헤드라인으로 이렇게 걸리거든요. 근데 이제 제가 이 기사를 하나 들고 왔는데 경향신문 기사인데 클럽하우스라는 그 음성 기반 사회관계망 서비스에서 백신 전문가들이 모여서 열띤 토론을 했다고 하는데 이분들이 얘기하는 거는 지금 언론 보도의 문제점들을 여러 가지를 좀 지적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며칠 날 몇 명 접종했는데 몇 명 사망이라고 제목이 뜨면 이건 50% 절반만 맞는 기사라는 거죠.
네.
왜? 그 사망한 사람이 백신 접종하고 인과관계는 몇 주가 뒤에나 나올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지금 전 세계적으로 최소한 뭐 2억 명 이상의 그 백신 접종을 맞았는데 백신을 맞고 나서 그것 때문에 사망했다는 인과관계 한 명도 없어요. 전 세계적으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지금 보도는 언론 보도들이 이상 반응이 뭐 3,600건이 나왔고 그 다음에 공교롭게 백신을 접종했는데 8명이 사망을 했고 뭐 이런 내용들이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이거는 별 이상이 없는 거예요. 왜? 지금 뭐 이스라엘 같은 경우도 지금 뭐 몇백만 명이 예방접종을 맞았다고 하는데 거기 똑같이 이런 이상 반응이 다 있어요. 영국도 그렇고. 그러니까 마치 우리나라에서만 다른 나라에 없는데 우리나라에서만 희한하게 백신 접종 맞고 나서 공교롭게 사망한 사람이 나왔다. 근데 이걸 제목으로 갖다 쓰면 보는 시청자나 독자들 입장에서 아, 백신 맞고 사망인가?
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건 아니래. 사실하고 전혀 다르다는 거죠. 우리 대표적으로 인용하는 그 한림대 교수님, 이재갑 교수님 있잖아요. 이분이 얘기하시는 게 시간적인 선후 관계를 중요하게 판단하는데 이게 전제 조건은 될 수 있는데 충분 조건이 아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으로 백신을 접종하고 사망을 하신 부분은 팩트는 맞지만 실제로 인과관계에 대해서는 그 뒤에 보도 내용에는 없다는 거죠. 이거 언제 나오냐면 뭐 사인 분석하고 뭐 부검도 하고 뭐 하고 나와야지만 알 수 있는 것들인데 지금 전 세계적으로 2억 명 이상의 백신 접종을 맞고 나서 인과관계가 드러난 게 한 건도 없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무슨 얘기까지 하냐면 오늘 아침 라디오에는 또 그 기모란 교수님 말씀하시는데 그분들 예방접종 안 했어도 돌아가셨을 수도 있다. 왜? 요양병원에 계시는 분들이 지금 하루에 몇 명이 사망하는지 우리가 통계적으로 모르잖아요. 그건 통계를 안 내요. 왜? 그분들은 요양병원이라는 게 이제 중증의 환자들이 입소해 계시고 또 뭐 증상이 되게 악화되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거하고 상관없이도 매일 전국적으로 보면 요양병원에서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이 마침 지금 아까 말씀하셨듯이 그분들한테도 근데 왜 예방접종을 하느냐?
이분들은 그거라도 맞아야지 조금 더 안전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럼 그분들은 빼놓고 안 할 수가 없다는 거죠. 지금 30만 명 이상 아마 맞았는데 그중에 실질적으로는 20만 명 정도는 종사자들이고 실제 거기 요양 재소하시는 분들은 몇만 명 수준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이분들은 증세가 다소 좀 안 좋은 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래서 우리가 단순하게 기사로 팩트 전달했는데 뭐가 문제야? 예방접종 뭐 3만 명 맞았는데 5명 사망 이렇게 보도할 수 있지만 이 부분에 대해서는 원인 관계가 나오지 않았기 때문에 제목에다 넣지 말고 안에서도 상세하게 좀 설명을 해줘야 된다. 이렇게 이제 지적들을 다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아까 이제 65세 말씀하셨지만 65세 이상자도 지금 맞아야 된다는 거예요. 요양원에 계신 분들 다 맞아야 되는 거예요. 이건 전 세계적으로 임상으로도 다 증명이 됐고 이미 확인이 된 거기 때문에 지금 이거보다 더 중요한 건 없다는 거죠. 그래서 그렇게 봐야 되지 않을까, 예방접종에 대해서는.
네.
네. 근데 또 저희 이게 또 오랜 기간 동안 맞아와 본 백신도 아니고 또 백신을 우리가 선택을 할 수도 없기 때문에 이렇게 사망 사례에 대한 계속 보도가 나오면 시민들이 불안해할 수밖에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예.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보도를 할 때 오히려 이런 것들은 과도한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부분에 대해서는 언론들이 조금 더 한번 생각을 해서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상황은 또 어떤지, 또 그다음에 우리나라 더 정도가 심각한 건지 뭐 이런 부분, 또는 아니면 지금 계획돼 있는 접종하는 시기들은 제대로 지켜지고 있는 건지, 관리상의 허점은 없는 건지에 초점을 맞춰야
네.
네.
되고, 과도한 공포감을 불러일으키는 보도보다는 조금 더 국민들이 안심할 수 있는 내용들을 상세하게 설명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이렇게 이제 전문가들이 대다수가 이렇게 지적을 하고 있더라고요.
예.
네. 또 저희 또 이제 곧 백신을 받을 시기가 다가오잖아요.
네네네. 우리 지난번에 저기 최문순 지사가 우리 저 강원도정 브리핑 헬로티비에서 7월쯤이면 우리
네. 네.
네.
도민들도 맞을 수 있다 그러는 거죠?
예, 그렇습니다. 예, 예.
네.
네.
그 맞고 나서 이제 또 뭐 부작용, 뭐 발열이나 이런 근육통이 났을 때 이 정도면은 병원에 가야 되나 말아야 되나 이런 것들로 또 많은 분들이 좀 혼란을
네.
네.
겪을 것 같습니다.
의사협회 발표를 보면 아스트라제네카 백신의 경우에 접종 후에 38도 이상의 발열이나 근육통이 빈도가 통상적으로 20%에서 30%라는 거예요.
네. 네. 아, 네.
음,
그러니까 이렇게 났을 때 대한의사협회에서 의협에서 내놓은 권고안은 기준이 38.5도입니다.
네.
음,
38.5도 미만이면 그냥 괜찮은 거고, 38.5도 이상인 경우에 24시간 이내면
네.
음,
해열제를 복용하시면 되는 거고, 근데
예.
네네.
38.5도 이상 상태에서 24시간 이상이 지속된다. 그러면 좀 진료를 권고한다는 것이 의사협회의 권고사항이니까 이렇게
음,
네, 네.
의사협회 권고한 대로 일단은 좀 준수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요거는 다음에 한번 좀 전문가를 한번 모시든가 연결을 해서
예, 예.
네.
우리 궁금증 한번 싹 한번 털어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예.
그러시죠.
네. 그 정부 당국에서도 정확한 정보를 계속해서 제공하고 그걸 저희가 또 전달을 하면
예, 예, 예. 그렇죠.
예, 예.
이런 좀 과도한 불안을 좀 줄일 수 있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네.